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해도 다 지나가고 한 달 10여일이라는 날짜가 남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폭우 침수를 입은 이곳 밴쿠버 지역의 골프장에 대한 영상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밴쿠버 지역은 폭우로 인해 일부 골프장이 침수되어 휴업하거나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비가 계속 내리면서 많은 골프장이 물에 잠기거나 배수 문제로 인해 손상되었으며 일부 골프장은 아직 복구조차도 못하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골프를 즐기고자 하는 지역 주민들 뿐만 아니라 골프장 운영자들도 상당한 재정적 부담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다가오는 겨울철 강수량이 증가하면서 이 기능으로 인하여 추가적인 피해도 우려된다고 봅니다. 골프장을 방문하기 전 꼭 운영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겨울철 밴쿠버 지역 홍수 우기 시 골프 복장은 어떤 것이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밴쿠버 지역은 겨울철 홍수 우기로 인해 비가 많이 내리므로 골프를 즐길 때에도 날씨를 대비한 복장이 필요합니다. 아래는 적합한 골프 복장 가이드입니다. 1. 방수 기능이 있는 재킷과 바지. 방수 골프 재킷. 가볍고 통기성이 좋은 방수색 재킷은 비를 막아주고 땀 배출도 도와줍니다. 후드가 있으면 추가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방수 골프 바지. 물에 젖지 않도록 방수 기능이 있는 바지를 선택하세요. 레이어링이 가능하면 좋습니다. 2. 방수 골프화. 비 오는 날씨에서는 물이 스며들지 않는 방수 골프화를 착용하세요. 발이 젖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방수 양말, 예, 메리노 울 소재를 추가로 준비하면 더욱 좋습니다. 3. 골프 장갑. 비 오는 날씨 전용 방수 장갑이나 젖은 상태에서도 그립을 유지할 수 있는 weather glove를 착용하세요. 4. 우산 및 캐디백 커버. 골프 우산은 넉넉한 크기로 선택하여 장비와 몸을 함께 보호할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골프백에 방수 커버를 씌워 클럽이 젖지 않게 합니다. 5. 모자 또는 bucket hat. 방수 기능이 있는 골프 모자를 착용하여 비를 막고 시야를 확보하세요. 6. 레이어링을 위한 의류. 기온이 낮아질 가능성이 있으니 발열 내의나 플리스 같은 중간층 의류를 착용해 체온을 유지하세요. 7. 어두운 색상 선택. 젖었을 때 얼룩이 덜 보이는 어두운 색상의 의류를 선택하면 더 실용적입니다. 8.
클럽과 손을 닦을 수 있도록 방수 타올이나 일반 타올을 준비하세요. 위와 같은 복장을 준비하면 밴쿠버 지역의 비 오는 날씨에도 골프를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밴쿠버의 겨울철 골프는 날씨와 환경에 대한 적응력이 필요합니다만 이를 잘 준비한다면 쾌적하고 즐거운 라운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밴쿠버에서 겨울에 골프를 즐길 수 있는 것은 날씨와 환경적인 도전이 있지만 이를 잘 관리한다면 골프 실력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데 좋은 계기가 된다고 합니다. 또한 자연 속에서 겨울만의 특별한 분위기를 느끼며 건강을 챙길 수 있는 훌륭한 활동입니다. 준비만 철저히 한다면 겨울 골프는 충분히 즐겁고 유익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정하근문화관광TV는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께 다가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